아니, 저 광고를 보면 <laughs> 나라도 혹할 것 같아. 마치 따야 되는 듯한? 안 따면 나만 손해인 것 같은 그런 느낌? 엊그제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랑 퇴근을 하고 저녁에 밥을 같이 먹는데 그 선생님이 그러는 거예요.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딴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백만 명이 넘었다더라. 국민 자격증이더라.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설마 그렇게 많진 않겠지 하는 마음에 구글에 검색을 해봤어요. 국민 자격증이라고 딱 쳐봤는데 진짜로 맨 위 상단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아니, 언제부터 사회복지사가 국민 자격증이 됐나? 어, 이거 말도 안 나와가지고 구글에 사회복지사 딱 이렇게 검색을 해봤어요. 근데 진짜 광고가 엄청나게 나오는 거예요. 광고 글이. 그 중에서 진짜 이 광고를 보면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꼭 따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끔 글귀를 적어놓은 거야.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. 백 세 시대, 안정적이고 확실한 노후 대비, 제이의 인생을 위해 지금 바로 도전하자. 고등학교 졸업 이상이면 누구나 십 년 후 전망이 좋은 일자리 탑 오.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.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은 당신 손에. 아니, 이게 뭐야. <laughs> 이게 진짜, 아, 광고를 비하는 건 아니에요. 아닌데 어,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막 공장에서 찍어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, 저는. 여러분들은 사회복지사를 왜 준비하고 계세요? 왜 시작하려고 하고 계세요? 제 영상을 찾아볼 정도면 어느 정도 목표가 있으니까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구독자 이십 명도 안 된 학고 유튜버 영상 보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. 정보 얻으려고. 아니, 저 광고를 보면 <laughs> 나라도 혹할 것 같아. 마치 따야 되는 듯한? 안 따면 나만 손해인 것 같은 그런 느낌? 남들 다 따는 자격증이니까 언젠간 쓸모 있겠지 하고 나 같아도 딸 것 같다니까요. 아, 게다가 교육만 받으면 이 급은 그냥 주잖아요. 사회복지사가 일하는 거에 비해 박봉인 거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. 근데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마치 노후에 대비하는 자격증인 거 마냥 보험을 든다는 거지. 진짜 광고도 너무 포장하고 있고. 혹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그런 생각 갖고 있는 분들은 지금 제 유튜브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. 안 보셔도 됩니다. 그럼 지금부터 단도직입적으로 말해볼게요. 저런 단순한 생각으로 자격증 따는 거 좋아요. 본인 마음이니까. 아니, 본인 돈 써가지고 자격증 딴다는데 왜 뭐라고 해. 근데 나중에 취업은 잘 될까요? 생각해보셨어요? 한번 생각해보세요. 따기 쉽다는 거는 그만큼 경쟁률이 다른 거에 비해 굉장히 세다는 거예요. 맞죠? 우리나라에서는 사 년제, 이 년제 대학교 나오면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그냥 줘요. 교육만 받으면 그냥 준다니까요. 그 학생들이 우리나라에서 일 년에 졸업하는 학생이 일만 명 정도 돼요. 뭐 그거보다 정확한 수치는 아니에요. 근데 대충 그 정도 나올 거예요. 걔들은 졸업과 동시에 사회복지사 일 급을 따거나 아니면 부수적인 자격증 있잖아요. 뭐 요양보호사라든지 그런 거를 따기 위해서 아마 공부를 할 거예요. 왜?
스펙 쌓아서 좋은 곳에 들어가려고. 좋은 곳은 어디냐? 서울 경기권을 얘기하는 거예요. 다른 곳보다는 아무래도 복지 수당이 조금 더 세고 기본급이 조금 더 높아요. 뭐 자세한 거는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세요. 진짜로 서울 쪽이 다른 곳보다 급여가 좀 더 세요. 그렇게 좋은 데 들어가려고 스펙 쌓는 애들이랑 단순하게 남들 다 따는 자격증이니까 노후에 대비하려고 이런 생각으로 딴 사람들이랑 경쟁이 돼요? 안 되죠. 여러분들이 직접 직원을 채용한다고 생각해보세요. 누굴 뽑을 건지. 아니, 하루에도 몇백 개씩 들어오는 이력서 중에서 내 이력서를 볼까요? 그 사람들이? 그럼 경쟁에서 밀려가지고 사회복지사들도 잘 가기 힘들어한다는 장애인 시설이나 요양원 같은 데에 눈길을 돌리실 거예요. 그쪽은 아직까지 스펙보다는 멘탈이 강해야 되는 곳이니까. 게다가 오에서 육 호봉 정도 되시는 분들도 다른 곳에 들어갈 때 급여 문제가 걸려가지고 일에서 이 호봉 정도 깎고 들어가세요. 매년마다 젊고 똑똑한 학생들이 수두룩한데 어렵게 들어간 정규직 자리 쉽게 나오겠습니까? 안 나오지? 지금 사회복지사이신 분들도 유튜브처럼 레드오션이에요. 아까 광고에서 십 년 후 전망이 좋은 일자리 탑 파이브라고 했잖아요. 맞겠죠? 근데 취직을 하면 그렇겠지. 진짜 제대로 마음을 먹고 일을 해도 될까 말까 한 게 사회복지사의 실태인데 광고만 너무 믿고 사회복지사를 쉽게 시작하지 마세요. 그럼 난 스펙도 없고 준비된 게 하나도 없어. 그럼 나는 취직 못하는 거예요? 그런 분들은 빡세게 전략을 세우셔야 돼요. 제가 직접 사용했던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. 저는 이 년제 졸업했어요. 이 년제 졸업하고 나서 다른 일을 하다가 스물여덟 살 때 경력 가진 거 겨우 일 년 정도밖에 안 되는 거 가지고 경기도에 있는 장애인 복지관에 들어갔어요. 이 년제 나온 사람들은 알 거예요. 복지관 들어가는 거 굉장히 어렵다는 거. 스펙에서 밀리니까. 저는 그때 진짜 이력서에 쓸 내용이 하나도 없었어요. 다 백지였어, 백지. 하나도 없었어요. 근데 저는 취직이 됐어요. 어떻게 가능했을까요? 저는 일단 이력서 넣을 수 있는 곳들은 죄다 넣었어요. 집에서 한 이삼십 킬로미터? 이삼십 킬로미터가 뭐야? 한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도 다 넣어보고 한 이십 군데 정도 넣어봤어요. 그 중에서 면접 연락 온 거는 딱 다섯 군데였어요. 다섯 군데가 어디예요? 저 소리 질렀어요. 너무 좋아서. 면접 한 시간을 위해서 저는 진짜 한 달 동안 준비했어요. 내가 면접관이라면 물어볼 질문들 있잖아요. 그거 한 오십 개에서 한 육십 개 정도 추려가지고 달달달달 외웠어요. 입에 아예 배게끔 외웠어요. 취업하려는 곳 요즘에 다 홈페이지가 있을 거예요. 그 홈페이지 들어가서 그곳이 뭐 하는 곳인지 어떤 사업들을 하고 있는지 그것도 확인하고, 그리고 제가 지원하는 부서도 있잖아요. 거기는 어떤 일을 하는지, 내가 갖고 있는 재능을 그 부서에 어떤 것들을 활용을 시킬 수 있는지 그것들을 저는 준비해 갖고 갔어요. 면접 당일날 나는 가진 거 쥐뿔도 없지만 나는 이렇게 준비를 했다. 내가 가진 재능으로 당신의 부서 이런 것들로 난 운영을 해보겠다. 나는 지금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다. 이렇게 당당함으로 어필을 했어요.
전 이게 먹혔어요. 만장일치로 전 합격됐다고 나중에 비하인드 스토리 들었거든요. 제 자랑이 아니에요. 제가 말을 하고 싶은 거는 가진 게 없고 준비된 게 없고 스펙이 없으면 저처럼이라도 이렇게 노력을 하시면 충분히 좋은 곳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다시 말하면 사회복지사는 그런 마음으로 그런 절실함을 가지고, 그렇지, 절실했지. 나는 진짜 그거를 안 하면은 먹고 살 게 없었으니까 절실함을 가지고 저는 면접에 임했어요. 그리고 결국 좋은 성과를 거뒀죠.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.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해서 스펙을 쌓으셨어요. 그리고 좋은 곳에 들어갔다고 해봅시다. 근데 그곳이 여러분들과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이건 실화인데 저랑 같이 공부했던 형이 한 명 있어요. 그 형이 숭실대학교 사회복지과를 들어갔단 말이에요. 그리고 나서 졸업을 해서 직장에 바로 취직이 됐어. 인서울이다 보니까 취직이 좀 바로바로 되었나 봐요. 그러다가 저도 이제 면접에 합격을 해서 일을 하고 있을 때쯤이었죠. 연락이 왔어요. 연락이 와서 범이야 좀 만나자. 만나서 나 할 얘기가 있다. 그래서 뭔 일인가 싶어서 갔어요. 갔는데 그 형이 술을 먹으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내가 사회복지 가려고 정말 공부 열심히 하고 준비 많이 했는데 여기는 나하고 안 맞는 곳이다. 나 도저히 못 해먹겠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 후로 그 형은 사회복지 그만두고 지금 세무서 사무실 들어가서 회계업무 일하고 있다고 했어요. 여러분, 단순히 스펙만 올리려고 여러분 귀한 시간 날리지 마세요. 물론 스펙 올리는 게 나쁘다는 거 아니야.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그 귀한 시간 조금만 아끼셔서 여러분들 집 근처에 있는 복지관에 자원봉사를 한번 가보세요. 봉사를 가서 직접 아, 이런 곳은 이런 느낌이구나, 아, 이런 업무를 하는구나, 본인과 한번 맞는지 확인해 보라는 거지. 현장에서 경험하는 게 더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너도 나도 다 따는 사회복지사 자격증? 이거 진짜 문제 있는 거예요. 쉽게 자격증 딴 사람들은 또 이런 얘기를 해요. 일 년, 이 년 그 정도밖에 일을 안 하고 나서 모든 걸 다 겪은 것처럼 사회복지사가 힘들다더라, 박봉이다, 아 이거 정말 어려운 곳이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다니세요. 아니 칠 년을 일한 나도 아직 정확하게 뭐가 힘든 건지, 그냥 내가 나한테 안 맞는 것 뿐인지 뭔지 나도 잘 모르는데 마치 사회복지사 자체가 되게 힘들고 어려운 직종이라고 이야기한 사람들 많다니까요. 힘든 점 이야기하는 거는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. 상상만 가지고도 다 할 수 있는 게 그런 이야기들이지. 근데 저는 그런 것들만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어요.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필요한 정보들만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. 저는 여러분들에게 필요할 만한 이야기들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. 앞으로도 제 이야기는 계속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